안녕하세요. 청바지 입은 타잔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바로 홈트레이닝입니다. 지금 헬스장이 코로나 때문에 닫은 지가 지금 벌써 저희는 제가 다니는 헬스장은 한 달 정도 됐어요. 뭐 유산소는 물론, 물론이고 무산소도 아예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그 전에 미리 사놨던 그 가정용 철봉이 굉장히 지금 크나큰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제품을 사지 못했더라면 지금 운동장에서도 철봉을 못했을 수도 있어요. 지금 사람들이 워낙 많아요. 지금 헬스장을 다 닫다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나와서 운동을 하는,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철봉 지금 하려면 진짜로 새벽 시간대에 나와서 운동을 해야 될 만큼 사람이 굉장히 많아서 진짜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시국이 시국인 만큼 홈트레이닝 영상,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운동을 지금 전문적으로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자세 이런 거는 제가 피드백이나 아니면은 그 틀린 자세로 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이해 부탁드리고요. 저는 오늘 딥스를 한번 할까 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런 벤티 천팔백 원이거든요. 이런 거 항상 사 먹고 운동을 합니다. 그래야 조금 약간 좀 각성 상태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카페인 효과를 받고 운동을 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겠습니다. 한 입 먹고 시작할게요. 맛있습니다. 그리고 감자도 충분한 영양 섭취를 하고 운동해야 힘이 나더라고요. 손목을 풀어주셔야 되는데 왜 손목을 푸냐? 손목부터 팔꿈치가 이어져 있습니다. 그 힘줄이요. 그래가지고 손목을 뒤로 꺾으시고 쭉 펴주십니다. 이 상태로 삼십 초를 유지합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삼십 초. 이제 뒤쪽을 꺾어줬으니까 앞쪽을 꺾어줍니다. 이거는 거의 많은 분들이 하시는 기본적인 동작이에요. 반대쪽도 삼십 초. 기본적인 이렇게 어깨 스트레칭을 하고 나서 딥스를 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풀어주시고 반대쪽도 풀어주세요. 아니면 매달리는 것도 좋아요, 여러분들. 매달리기가 굉장히 몸풀기에 진짜 효과적이거든요. 그냥 이렇게 매달리고 계시면 됩니다. 이렇게 매달리시면 굉장히 어깨 이완도 되고 척추 다 모든 근육이 풀어집니다. 그래서 충분히 전신을 다 풀어주는 스트레칭이 되겠습니다. 쭉 dead hang 자세를 유지해야 돼요. Dead hang. 이게 숄더 패킹이고 이게 아예 dead hang입니다. 바로 이제 딥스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쉬는 시간은 저는 보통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쉬는 편입니다. 쿠팡에서 헬스웨이라는 중량조끼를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철덩어리가 이게 열여섯 개 박혀 있는데 이게 하나에 일 킬로그램예요. 팔 킬로그램 여덟 개만 딱 꽂아주고 중량 프로, 아니, 중량 딥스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아, 으아, 아이고, 입기가 굉장히 불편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그럼 이제 팔 킬로그램를 얹었으니까 제가 칠십팔 킬로그램이니까 이제 팔십육 킬로그램가 된 겁니다. 추가하실 때 캥거루처럼 하시면 돼요. 어우, 왜 안 들어가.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넣으실 때. 이거 넣으실 때 발가락에 떨어뜨리면 끝나요. 발가락에서 피납니다. 일단 십 킬로그램까지만 딥스 쿨다운 하겠습니다. 십 킬로그램 갑니다.
야! 하나 더. 야!
두 개 더. 네, 중량 조끼 벗고 왔습니다. 어제 중량 풀업도 한 상태라서 지금 근육 피로도가 안 풀린 상태에서 촬영을 했는데 조금 후회, 후회돼요 지금. 부상 안 당할 정도로만 한번 운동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반 딥스. 와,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방금 굉장히 위험한 그 자세가 나왔었어요. 힘 풀렸잖아요. 이렇게 앞으로 쏠리면서 푹 떨어지면 어깨가 나와버립니다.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아, 정신 차리자. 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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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음 죄송합니다. 마무리는 중량으로 십 킬로그램 두 개 뺐어요. 십이 킬로그램는 조금 버겁더라고요. 할 수 있는 데까지 억지로 해보겠습니다. 마지막 세트. Let's go. 어. 어. Go. Let's go, man. 핫. 아. 아. 아, 가자. 어딜 가, 이 새끼야. Oh shit. Oh god. Damn it. 하나 더.
끝난 줄 알았죠? 아닙니다. 한 세트 더 합니다. 왜냐면 지금 팔을 움직일 수 있는 정도면 아주 그냥 근육이 아직 덜 혼난 것 같습니다. Let's go! 으아! 으아! 안 움직이는데? 아, 잠깐만. 야! 안 돼요. 더 이상은 안 돼요. 뭘 안 돼, 얘들아. 하나 더 가. 아, 안 돼, 안 돼. 빨리. 아, 아니야, 하나 더 해. 하나만 더 하자, 하나만. 합! 안 되네요. 죄송합니다. 푸시업으로 가겠습니다. 마지막 푸시업. Let's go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아. 아, 미끄러워. 아! 일곱, 여덟, 억지로 하나 더. 못하면 자살해라. 내가 살 거야. 아! 맨바닥에서 푸시업 하셔도 좋은데 이거는 손목이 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푸시업 바를 하시고 운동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세트 저녁 못 먹어요. 못하면. 아, 가슴, 가, 숨, 가, 숨, 가, 숨, 가, 숨. 아, 예, 못하겠어. 해야 돼.
아! 아! 아, 못할 것 같아요. 아, 푸시업 정말 힘든 운동입니다. 얕잡아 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가겠습니다. 라스트 세트. 마지막. 아, 정말 힘듭니다, 여러분. 하나, 둘, 셋, 넷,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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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되겠어. 아, 아. 오늘 운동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딥스 운동 마무리하고 왔습니다. 헬스장에서 하는 것보다 오히려 힘드실 수 있어요. 정자세로 하-, 하시면 중량 딥스를 같이 섞어서 하시면 진짜로 벤치프레스 좀 진짜 좀 고중량 벤치프레스 한 느낌이 그래도 비-, 얼추 비슷하게 납니다. 코로나 때문에 헬스를 못 하시는 분들 이렇게 좀 이런 가정용 철봉까지는 아니지만 푸시업 바라든지 아니면 집에서 할, 충분히 할 수 있는 운동들이나 아니면 운동장에서 철봉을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노력해서 좋은 몸 그리고 강한 운동 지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